어, 오늘 며칠이죠? 십일월 육일입니다. 지난주 어, 목요일에 우리 교회에서는 홀리윈이라는 주제로 유아유치부와 아동부에서 어, Family Day activity를 했습니다. 참여하셨던 분 얼마나 계신가요? 가온이밖에 참석 안 했어요? 네. 네. 왜 그러면 그날에 우리 교회가 어, 홀리윈이라는 행사를 했을까요? 네. 바로 그날이 이제 할로윈 데이였기 때문입니다. 야, 매년 우리가 이 할로윈을 맞을 때마다 아, 그냥 할로윈이구나, 호박 스프를 먹어야지 이렇게 생각하고 지나가는 분들도 계시지만, 특히 어린 자녀를 둔 부모들 가운데서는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날을 어떻게 보내야 할지에 대해서 고민하는 분들이 적지 않게 있습니다. 자, 과연 그러면 우리가 이 캐나다에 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할로윈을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요? 알고 계신 분들도 있겠지만 어, 할로윈의 기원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면, 원래 할로윈은 이 미국에 이민 온 아일랜드 사람들이 들여온 풍습입니다. 그래서 이제 기독교가 서유럽에 다 전파되기 전에 아일랜드와 영국에 살던 이 켈트족들은 매 새해가 십일월 일일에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설날에 큰 잔치를 하는 것 같이 그들도 큰 축제를 벌였는데, 근데 그 새해가 시작되기 전날인, 저 아직 보여주시면 안 되는데요. <laughs> 새해가 시작되기 전날인 시월 삼십일일에는 이승과 저승의 경계가 약해져서 죽은 영혼들이 이 지상으로 돌아온다라는 그러한 믿음이 그들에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방지하기 위하여 이 켈트족들은 새해가 시작되기 전날인 시월 삼십일일에 저승에서 돌아온 악령들이 이 곡식에 해를 끼치거나 사람이나 짐승을 해하는 일을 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모닥불을 피우고 동물들이나 곡식들을 제물로 바치는 그러한 풍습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이제 기독교가 유럽에 전파되면서 구 세기 중엽에 이 교황 그레고리 사 세는 십일월 일일을 서유럽 전 지역에서 모든 성자의 날, All Hallows Day로 지키도록 명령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날을 죽은 사람들이나 악령을 기리는 대신에 기독교의 순교자들이나 성인들의 삶을 경축하는 날로 지정하고, 그 전날인 Hallows Evening인 시월 삼십일일부터 그러한 어, 축제를 열도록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러다가 또 시간이 좀 지나서 십일 세기가 되어서는 가톨릭 교회가 십일월 이일을 죽은 자들을 기념하기 위한 모든 영혼의 날, All Souls Day로 만들고, 그날에 성인이나 천사나 또 악령들을 상징하는 옷을 입고 모닥불을 피우고 행진을 벌이는 축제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당연히 이런 것은 성경에 근거하지 않은 비기독교적 풍습인데 이 가톨릭 교회가 이런 것들을 교회 안으로 끌고 들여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이 세 가지 이제 보여주세요, 승훈 형제님. 네, 이 세 가지가 섞여서 만들어진 것이 할로윈입니다. 즉 켈트족의 전통과 또 성인 숭배 사상, 그리고 성경으로부터 많이 벗어난 이러한 이 중세 가톨릭의 이 반성경적인 행태들이 뒤섞여져서 할로윈이라는 것이 만들어졌습니다. 이 풍습이 가톨릭이 강했던 아일랜드 지역을 중심으로 유지되어 오다가 오늘날에 이 할로윈이라고 하는 풍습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 아일랜드 사람들은 할로윈 때에 이 귀신 복장을 하고 집집마다 돌아다니면서 이웃들에게 맛있는 음식을 달라고 하는 놀이를 했는데, 일종의 이 귀신 흉내내기 놀이인데 이것이 변형되어서 오늘날 어린 아이들이 이 코스튬을 하고 돌아다니는 모습으로 오늘까지 이르게 됩니다. 아마 지난주에 사시는 동네에서도 이렇게 돌아다니는 어린 아이들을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렇게 비기독교적인 내용을 담고 있는 할로윈을 마주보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시선은 당연히 좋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그것을 더욱이 캐나다 땅에 살면서 이건 무조건 잘못됐어, 틀린 거야, 이렇게 비판만 한다고 해서 될 일은 아닙니다. 자, 여기서 나고 자란 어린이들은 이 할로윈을 크리스마스 다음 가는 최고의 날로 생각하는 아이들이 적지 않게 있습니다. 그래서 며칠 전부터 굉장히 기대를 하고 할로윈이 되기만을 준비하는 그러한 아이들에게 이건 비성경적인 것이니까 안 돼 라는 말로는 통하지가 않습니다. 적극적인 대안이나 대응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린이들이 이날 저녁에 괴이한 복장을 입고 동네 골목골목을 돌아다니면서 문을 두드리고 어, 사탕 달라고 초콜릿 달라고 이렇게 하는 대신에, 그러면 차라리 교회에 와서 건전하게 어, 즐겨라 라는 취지로 많은 교회에서 음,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름도 다시 넘겨주세요. 예, Hallelujah Day, Hallelujah Night, Holywin, Holywin. 삼 번, 사 번 발음이 어떻게 다른가요? 예, 저렇게 하는데 이제 우리 교회는 올해 이제 사 번의 제목을 가지고 행사를 했습니다. 그냥 할로윈은 잘못돼서 틀린 거야, 비성경적인 비성경적인 거야 이렇게 비판만 할 것이 아니라 대안이 될 만한 뭔가를 만드는 것은 굉장히 긍정적이고 필요한 일입니다. 그런데 이 할로윈이라는 이름을 그럴듯하게 패러디해서 기독교적인 의미가 담긴 이러한 재미도 있는 신조어를 만드는 것은 괜찮지만 이 행사 자체에서 왜 이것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변별성을 찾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제가 미국에 있을 때나 다시 캐나다에 와서 지내면서 많은 교회에서 이런 행사들을 하는 것을 봤는데 어, 분명한 주제가 드러나지 않고 그저 세상의 타락한 문화에서 우리 아이들을 영적으로 보호해야 한다라고 하는 취지만 강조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이렇게 취지만 강조되고 내용이 모호할 경우에 그것은 네, 아이들에게를 보호하는 것이 아니라 아이를 격리하게 될 위험이 있습니다. 자, 오늘날 우리 현대 교회가 가지고 있는 커다란 문제 가운데 하나는 이 격리를 보호로 착각을 해서 교회 안에서는 강한데 교회 바깥으로 나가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기독교인으로 만드는 일입니다. 자, 물을 무서워하는 아이가 있는데 그 아이에게 헤엄치는 법을 가르쳐 주기보다는 물은 무서운 곳이니까 아예 가지 마, 이렇게 물을 근처에도 가지 못하게 하는 부모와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과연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할로윈과 같은 세상의 문화로 포장된 여러 가지 일들이 우리의 신앙에 도전하는 이 현실에서 어떠한 자세로 우리는 살아가야 할까요? 자, 세상 속에서 신앙인으로 사는 우리들은 이질적인 환경 속에서 살아갑니다. 우리의 두 발은 분명히 이 땅을 딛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본향은 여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물론 우리가 두 발을 딛고 살아가는 이 땅 역시 하나님의 나라이지만 이 세상의 역사 끝에 예수님께서 다시 오셔야 그 나라는 비로소 온전해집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동안 우리는 이 땅에서 잠시 머무는 나그네로 살아갑니다. 자, 이렇게 나그네로 살아가는 삶에 있어서 성경의 인물들 가운데 가장 좋은 본보기가 되는 인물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다니엘서에 나오는 다니엘입니다. 자, 다니엘은 포로로 바벨론으로 끌려갔습니다. 자, 다니엘의 삶은 다른 나라 또 다른 문화에서 외국인으로 살아가는 것에 대해서 많은 것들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이 바벨론에서 포로로 생활했던 모습은 이렇게 이민자로 캐나다에서 살아가는 우리에게 이곳에서 어떻게 비본질 것들은 양, 비본질적인 것은 양보하면서 끝까지 본질적인 것을 잘 지키며 살아가는지에 대한 많은 가르침을 우리에게 줍니다. 자, 다니엘은 느부갓네살 왕 시절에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자, 그런데 포로로 잡혀온 사람들 가운데 가능성 있는 인재를 뽑아서 삼 년 동안 바벨론의 지혜와 언어를 가르쳐주는 프로그램에 선발이 되어서 그러한 것들을 배웠습니다. 자, 단순히 언어만 배웠던 것이 아니라 천문학과 마술을 포함한 다양한 학문들을 그곳에서 공부했습니다. 자, 지금 기준으로 보면 외국에 있는 유명한 학교로 전학, 전액 장학금을 받고 유학을 가서 그곳에서 공부를 마치고 또 그 나라의 공무원이 되었다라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다니엘은 바벨론에 살면서 수많은 선택의 순간과 상황 속에서 선택을 할 때에 비본질적인 것들만 양보하면서 그곳에서의 삶을 이어나갔습니다. 자, 그의 히브리 이름은 바, 다니엘이었지만 바벨론 사람들은 그를 다니엘이라 부르지 않고 벨드사살이라는 이름으로 불렀습니다. 자, 그들이 바벨론식으로 자기를 불러들이는 것은 받아, 부르는 것은 받아들였지만 유대인이 먹을 수 없는 음식과 같은 본질적인 것에 대해서는 그곳에서도 양보하지 않았습니다. 자, 그런데 그렇게 자기가 먹을 수 없는 것에 대해서 거부하는 방식은 굉장히 지혜로웠습니다. 나는 유대인이니까 일단 이방인들이 먹는 것은 먹을 수 없다라고 했던 것이 아니라 왕의 음식을 먹는 것보다 채식을 하는 것이 자신과 세 친구들에게 어떤 영향이 있을지를 시험해 보라는 대안을 제시합니다. 무조건 거부하기보다는 합리적인 대안을 제시하고 그렇게 한 결과 다른 사람들보다 더 건강한 모습을 보임으로 모두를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거쳐서 다니엘은 바벨론 왕의 신임을 받는 관리가 될 수 있었습니다. 자, 우리는 신앙을 지키는 것을 믿음이 없는 사람들과 떨어져서 생활하는 것으로 오해하기가 쉽습니다. 신앙을 지키려면 세상으로부터 멀어져야지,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을 지키는 옳은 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비신앙인들에게서 자신을 멀리 떨어놓는 것이 최선이고 또 유일한 해결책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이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하나님의 뜻은 그렇지 않습니다. 단순히 기독교 신앙이 없는 사람들로부터 떨어져서 믿음이 있는 사람끼리만 모여서 거기서 끼리끼리 지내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물론 다니엘은 이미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아 이제 바벨론에 가서 공부나 좀 할까? 이렇게 유학을 간 것이 아니라 강제적으로 포로로 끌려간 것이었지만 하나님이 모르는 사람들이 있는 곳에서 공부하고 일하는 것 자체가 죄라거나 나쁜 일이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다니엘은 바벨론에서 그들의 학문을 열심히 배우고 익혔습니다. 그 결과 나중에는 이 바벨론의 총리가 되어서 왕을 도와서 그 나라를 잘 이끌어 갔습니다. 비록 이렇게 정부가 부패했다 하였더라도 공립학교에 다니고 또 공공기관에서 일을 하는 것이 죄를 짓는 일이거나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무조건 크리스천 스쿨에 다니고 교회나 교회 관련 기관에서 일을 해야만 하는 것 역시 아닙니다. 성경은 우리를 가리켜서 교회의 빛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뭐라고 말씀합니까? 우리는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빛을 어디서 비춰야 할까요? 교회에서만 비치는 것이 아니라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의 빛을 비춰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세상에서 빛으로 사는 일은 힘들고 어려운 일입니다. 이렇게 세상에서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는 일이 힘들고 어려우니까 그 빛을 비추기를 포기하거나 혹은 교회 안에서만 잘하면 되지라고 교회 공동체 안에서만 빛을 비추려고 하기가 쉽습니다. 또 세상은 위험하니까 그리스도인만 있는 곳에서 배우고 일하면서 살려고 하기도 합니다. 물론 그렇게 하는 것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모두에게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지를 제대로 묻고 또 그거에 대한 답을 가지고 결정을 내릴 수 있어야 합니다. 다니엘은 이렇게 바벨론에 가서 세상 속에서 공부하고 일하면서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세상의 쓰레기 같은 것들을 배울 필요가 없다라고 말을 하거나 포로니까 어쩔 수 없지 뭐 그냥 이거라도 살아남으려면 해야지 이렇게 억지로 마지못해서 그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누구보다도 열심히 배웠고 그 배운 것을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를 가지고 바벨론 땅에서 잘 풀어냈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인정할 수밖에 없는, 비록 외국에서 붙잡혀 온 포로인 다니엘이었지만 누구나 인정할 수밖에 없는 최고의 능력을 발휘하면서 살았습니다. 이러한 다니엘의 모습은 세상의 빛으로 살아가는 삶이 어떠한 삶인지를 우리에게 잘 보여줍니다. 또한 다니엘의 삶은 일터에서 능력을 나타내는 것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서 좋은 영적인 습관과 또 청렴하게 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에게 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일터에서 일어나는 불의와 죄에 대해서 세상보다 더 높은 하나님 나라의 기준에 맞추어서 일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자, 세상 속에서 우리가 일을 하다 보면 규정을 어기거나 불법까지는 아니지만 편법이라는 이름으로 옳지 않은 일을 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언제 그러한 일을 하게 될까요? 그렇게 함으로 무엇인가 얻게 되는 이익이 있을 때 그러합니다. 규정을 다 지키고 원칙대로 하게 되면 얻게 되는 이익이 너무 적기 때문에 더 많은 이익을 얻기 위해서 그것이 옳지 않은 일임을 알면서도 그렇게 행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내가 원해서 내가 조금이라도 더 많은 이익을 얻어야지 그렇게 선택을 내린다면 당연히 자기가 한 그 선택에 대한 책임을 지면 되는데, 그러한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나 회사에 고용이 되어서 일을 하면서 그런 일을 하도록 지시를 받을 때에는 우리의 선택에 있어서 훨씬 더 어려움이 생깁니다. 왜 그럴까요? 그건 잘못된 일이라고 항의를 하게 되면 당장 그 일자리를 잃어버릴 가능성이 커집니다. 즉, 내가 하고 있는 이 일자리를 포기할 수 있는 각오가 아니고서는 부당한 요구에 대해서 이것은 잘못된 일이다라고 대응하는 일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 그런데 더욱이 단순히 돈을 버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영주권이나 혹은 워크 퍼밋을 유지하기 위해서 일을 하는 거라면 그러한 잘못된 요구에 대응하는 것은 훨씬 더 어려운 일이 됩니다. 저도 여기서 이제 십 년 넘게 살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이야기를 듣는 가운데 비기독교인들이 기독교인에 대해서 부정적인 시각을 갖는 이유 가운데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이 일과 관련되어서 나는 그리스도인들을 신뢰할 수 없다라는 이야기를 너무나 많이 들었습니다. 마음이 너무 아픈 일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이 세상에 살면서 어쩔 수 없다라는 이유로 옳지 않은 일을 스스로가 저지르거나 다른 사람에게 강요하는 삶을 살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다니엘은 같이 일하거나 공부하는 사람들에게 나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니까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지만 너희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다 지옥에 갈 거다라는 말을 했을까요? 하지 않았을까요? 다니엘은 그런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자, 이런 말은 사실 우리 기독교인들이 해서는 안 되는 말입니다. 그것은 전도하는 사람의 올바른 자세가 아닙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다니엘은 적당한 때를 기다렸다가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다니엘 이 장 이십팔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오직 은밀한 것을 나타내실 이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가 느부갓네살 왕에게 후일에 될 일을 알게 하셨나이다. 자, 이 말을 했을 때 어, 느부갓네살 왕이 자신의 꿈 때문에 굉장히 괴로워하고 있었는데 그 꿈을 해결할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심을 선포했습니다. 우리도 직장이나 학교에서 예수님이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라고 선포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의 그 고백이 진정한 능력을 나타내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열심히 일하고 청렴한 삶의 태도가 먼저 선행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 매일 지각하고 자신이 맡겨진 일을 제대로 하지도 않으면서 예수님이 나의 삶의 주인이십니다 라고 고백을 한다면 그러한 고백은 아무런 영향도 미치지 못하게 됩니다. 도리어 너나 잘하세요 이런 말을 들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우리가 믿는 복음은 사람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습니다. 믿으십니까? 안 믿으시나요? 자, 그 복음이 온전한 능력을 나타내려면 전하는 사람이 삶으로 잘 전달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잘못된 포장지 때문에 사람들이 그 내용물을 보기도 전에 거부하거나 버리는 일이 발생합니다. 제가 이렇게 귀중한 보물을 하나 갖고 있는데 이렇게 화장지로 싸서 정 목사님에게 드리면서 목사님 이거 귀한 거니까 잘 받으세요 하면 정 목사님이 어떻게 할까요? <laughs> 그렇게 멀뚱멀뚱 쳐다보고 계실 겁니다. 귀한 거라니까요. 예. 저에 대한 신뢰가 있기 때문에 아, 이 목사님이 줬으면 좋은 걸 나에게 줬겠구나 생각하고 받으시겠죠. 예. <laughs> 네. 그래서 받아서 나중에 정말로 좋은 건가 이렇게 볼 겁니다. 자, 그런데 제가 교회 문을 열고 나가서 날씨가 추워서 지나다니는 사람이 거의 없겠지만 누군가를 붙잡고 이게 정말 소중한 거니까 잘 받으세요 라고 준다면 그 사람은 어떻게 할까요?
별 이상한 사람 다 보겠네 하고 그냥 지나갈 가능성이 크고, 아니면 그냥 받아서 주머니에 넣었다가 쓰레기통에다 버릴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심지어 그냥 이런 화장지도 아니고 굉장히 더러운 것으로 이것을 감싸고 준다면 그 사람은 아마도 그것을 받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자, 우리는 이 할로윈과 같은 세상의 문화를 단순히 거부하거나 반대하기보다는 다니엘처럼 하나님의 자녀답게 삶을 사는 것이 어떠한 삶인지에 대해서 더 집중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삶이 결과적으로는 복음을 잘 전달하는 길이 됩니다. 물론 그렇게 사는 삶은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불가능하지 않습니다. 오늘 성경이 보여주는 다니엘이 그 증거입니다. 우리는 다 연약합니다. 세상의 도전과 위험 속에서 쉽게 흔들리지만, 그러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자, 이렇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이민자로 우리를 캘거리로 보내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일터와 학교와 가정에서 온 삶으로 하나님의 자녀다운 모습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이 세상의 문화와 여러 가지 도전과 시험을 당할 때에 그것 때문에 우리의 삶이 흔들리고 쓰러지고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러한 것을 만날 때마다 우리를 이기게 하시고 온전케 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며 넉넉히 이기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약속하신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자녀다운 모습으로 살아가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이 땅 가운데 나타내실 것을 믿습니다. 약속하신 말씀을 기억하며 날마다 주와 동행하며 믿음으로 걸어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